각종 악기와 함께하는 고 김광석님의 그녀가 처음 울던 날이라는 노래고요. 참 제목부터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가사 중에 이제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아무리 힘들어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는데 이젠 그 모습을 더 볼 수가 없답니다. 이제 그녀가 웃는 모습을. 왜냐면 그녀가 내 앞에서 처음으로 울던 날은 내 곁을 떠나간 날이라는 뜻이겠죠. 각종 악기와 함께합니다. 일단 왼손에는 이제 공책에 고무줄을 끼워서 쌈마이 감성으로 라이터를 넣어서 기타를 만들었고요. 사실 시범해봤는데 잘 안 들리긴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노래는 악기 연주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오른손에는 또 봉투 각종을 넣었고, 웬만하면 노래방 버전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그 화면이랑 목소리 delay가 생각보다 심해가지고, 아니 거의 뭐 히든싱어급 음치여가지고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녀의 웃는 모습은 활짝 핀 목련꽃 같아. 그녀만 바라보면 언제나 따뜻한 봄날이었지. 그녀가 처음 울던 날, 난 너무 깜짝 놀랐네. 그녀의 고운 얼굴 가득히 눈물로 얼룩이 졌네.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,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. 그녀의 웃는 모습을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빔빔빔빔빔.
내 곁을. 아무리 괴로워도 웃던 그녀가 처음으로 눈물 흘리던 날, 온 세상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 내 가슴 답답했는데 이젠 더 볼 수가 없네. 그녀의 웃는 모습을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그녀가 처음으로 울던 날 내 곁을 떠나갔다네. 건강하세요.